고대 석재 가공 기술의 미스테리. 오늘날 현대 문명의 석재 가공에 사용되는 도구의 드릴, 절단기, 연막의 레이저 등과는 비교해도 절대 뒤지지 않는 오히려 뛰어넘는 놀라운 가공 기술을 보여주는 고대 석재 가공술을 알아보자. 특히 대부분 모스 경도가 7 이상인 현무암, 화강암, 규암, 단단한 재질의 돌이 주종을 이루는 고대 석재 유물들은 오늘날의 기술로도 구현할 수 있을지 상당히 의문이다. 피라미드 최상층부. 기원전 1900년이면 지금부터 약 한 4000년 전이에요. 3900년 전. 이집트 아메넴 헤트 2세 때 만들어진 걸로 추정되는 피라미드의 상층부는 현대 유명 호텔 로비 바닥과 차이가 안 날 정도로 매끈한 표면 처리와 정교하게 다듬어진 모서리가 매우 인상 깊다. 현재 이집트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어. 누가 가져갈까봐 아예 떼서 그냥 박물관에 모셔놨구나. 갖고 내려오다가 깨먹었는데? 끝에? 이 무슨 돌인데 이렇게 시커매, 돌이? <gasps> 와, 피라미드 내부에 발견된 석관들인데 재질이 위 피라미드 상층부와 재질이 똑같으며 겉표면의 마감도나 모서리 등 매우 정교하게 가공되어 있고 내벽은 모두 정확히 직각이다. 아니, 이렇게 직각을 이루려면 판판하게 밀 수 있는 뭐가 있었다는 얘긴데. 사부의 원판. 뭐야? 멘붕으로 인도하는 유물 중 하나인데 이집트 왕조 시대의 유물과 같은 문화에 너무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오파츠로 분류되어 있다. 지름 61cm에 높이 10cm 철제처럼 보이지만 메타슬릿 스톤이라는 재질의 돌로 가공되어 있으며 돌이야? 중앙에 홀이 있고 프로펠러처럼 생긴 세 개의 날개 부분이 매우 얇으며 굽힌 모양도 특이하다. 과일 접시나 화백 용도로 사용하지 않을까 학자들은 추정하지만 정확한 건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뭐야 이게? 아니 이거 찰흙으로 빚은 거 아니야? 찰흙으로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빚은 거 같은데? 이걸 돌을 갈아서 만들었다고? 이 돌로 어떻게 이렇게 얇게? 아니 모양만 딱 봐도 찰흙 같은 걸로 빚은 거 같은데? 딱 여기만 봐도?
저거 사실 수레 운전대임.
와, 씨. 올란 타이탐보의 벽. 대표적인 잉카 유물인 올란 타이탐보의 벽은 고지대에 태양신전이 있고 거대한 핑크색 화강암 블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부는 무게가 67톤으로 알려져 있는데 틈 사이에 종이 한 장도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매우 정밀하게 조립되어 있대. 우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마야 조적 기술, 돌 쌓는 기술. 와, 씨. 아니 이거는 녹여서 붙인 거 아니야? 아니 이거는 돌을 열을 가해가지고 물렁물렁 할 때 조형한 게 아닐까? 깎아서 이렇게 맞췄단 말이야?
마야 문명 특징 중 하나가 특이한 조적 방식인데 다양한 형태와 돌을 딱 맞게 돌과 돌이 맞닿는 부분에 정밀하게 가공되어 있어서 빈틈이 없다. 돌들 모두 정형화되어 있는 크기라면은 그래도 작업하기 쉬웠겠지만 모든 돌의 형태가 제각각이고 저런 석조 양식이 비단 신전이나 성스러운 장소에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그냥 그저 그런 동네 골목길 담벼락에도 흔하게 돼 있어. 잉카인들은 돌로 점토같이 물렁거리게 만드는 기술을 갖췄던 게 아닌가 주장했지만 정교하게 만든 건 틀림이 없다. 진짜 신기하네. 잉카의 돌계단. 뭐 레이저로 잘랐어? 어떻게 이렇게 판판하게 그냥 밀었냐? 진짜 콘크리트 아니냐? 처음 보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생각이 이거 최근에 공사한 거 아니야 라고 실상은 고대에 깎은 거다. 화강암이나 현무암 같은 단단한 돌을 깎아서 마감된 평평한 석영컵? 재질은 석영인데 석영의 모스 경도가 7에 이르는 고강도 재질인데 참고로 강화유리 모스 경도가 6이며 다이아몬드 모스 경도가 10인데 이 컵을 가공하려면은 7보다 더 강력한 게 있어야 돼? 7보다 더 강력한 건 뭐 다이아몬드로 했다는 얘기야? 어떻게 가운데를 이렇게 팠어? 우와, 코스타리카의 스톤 볼. 우와, 뭐야 이거? 코스타리카의 돌 구체는 약 300개의 광택을 내는 구체인데 첫 번째 돌은 1930년대 코스타리카의 디키스 델타에서 발견되었고 구체의 크기는 직경 수 센티미터에서 2m에 이르며 무게는 16톤, 대부분 재질은 화강암과 비슷한 화강 섬록암인데 정확한 제작 날짜는 불확실하지만 기원전 200년에서 1600년 사이로 추정되고 있다. 뭐 어떻게 이렇게 깎았어? 뭐 그건가? 그 남자들 그 성인식 할 때 돌을 얼마나 동그랗게 잘 다듬고 만드느냐 크게 만드느냐에 따라 지위 권력이 있었던 거 아닐까?
보스 구틱의.
미완성한 오벨리스크. 이집트의 유물을 상징하는 것 중 하나인 오벨리스크인데 이거 미완성이다. 미완성이면 어떻게 만드는지 대충 그런 것들이 나와 있겠네. 밑부분에 화강암 암반에 이어진 상태인데 채석 중에 하자가 발생했는지 아니면 불법 파업으로 공사 중됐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저 거대한 크기의 돌을 화강암 암반에서 떼어내고 가공한다는 것은 지금 기술력으로도 만만한 작업이 아닌데 원시 도구로 사용했다는 게 믿기 어렵다. 진짜 얼마나 맨날 맨날 팠을까 이걸 만들려고. 이와 비슷한 거대 석재 채굴 현장이 곳곳에서 발견됐는데 레바논 바알벡에 있는 거대 석상이다. <gasps> 사우디아라비아 마다인 살레의 유물. 이거 화성인들이 지은 거라니까 이거. 화성 가면 이런 거 있을 거예요. 최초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고 요르단의 페트라 남쪽에 가장 큰 고대 나바탄 문명 지역인데 기원전 1에서 3세기 사이에 건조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건 뭐 어떻게 만든 거야? 돌덩어리 이렇게 큰 거를 반으로 뚝 잘라가지고 거기 안에다 이렇게 만든 거야? 여기는 개 정밀하게 만들고 이 밑에는 개 허접하네. 와, 씨.
요르단에 있는 페트라 사원, 영화 인디아나 존스의 촬영지로 유명한데 여기서도 거석의 놀라운 커팅 기술이 발견됐다. 하긴 우리나라도 석굴암이나 이런 거 보면은 그 안에 돌에다가 그렇게 깎아서 만들고 막 이랬으니까 이게 뭔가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하는 거라면은 이렇게까지 열심히 안 했을 텐데 이게 만약에 종교적인 그런 것들이 들어있고 그래서 이거 하는 걸로 뭔가 의미가 있는 그런 거라면 사람들이 그 목표의식이 있으니까 수십 년이 걸렸어도 만들 수 있겠지. 와, 이건 뭐야? 많은 엔지니어들의 고대 레이저 커팅 기술을 적용하지 않았나고 조심스럽게 추측하고 있다. 매우 세밀하고 정교하게 커팅된 유물이 많고 레이저 암석을 커팅할 때 나타나는 레이저 고열에 의한 암석의 용융 현상이 있는데 그런 흔적들이 종종 보이기 때문이다. 이거 일자로 만약에 무슨 끌 같은 걸로 갖다가 양쪽에서 잡고 쓱싹 쓱싹 이렇게 했다 그래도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될 텐데 뭐가 자른 거야 이걸? 인도의 카일라사 사원. 현대 건축물이 조적을 벽돌을 쌓아 올리는 방식인데 반해 페트라처럼 거대한 암석을 깎아서 만든 방식이 세계 곳곳에 발견되는데 인도의 마하라슈트라에 있는 카일라사 사원도 대표적이다. 수세기 전에 어떻게 현대기술을 사용하지 않고 바위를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는지 진짜 신기하다. 그 큰 바위를 다 깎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네. 야, 이거 한 번 실수하면은 고대 석상의 완벽한 대칭. 응? 근데 여기는 완벽한데 왜 턱은 안 완벽하게 만들었어? 이거는 한 소리 들었겠네. 이집트 파라오상을 비롯한 수많은 수많은 조각상들 특징 중 하나가 완벽한 좌우 대칭인데 석재를 강화하는데 숙련된 석공의 수작업으로 컴퓨터를 활용한 CNC 밀링 같은 현대 기술이 있지만 저렇게 좌우 대칭이 완벽한 것은 손으로 불가능해 보인다. 진짜 어떻게 0. 몇 밀리까지도 딱 맞추냐? 뭔가 보편화되어 있던 무슨 그런 측량 기구가 있었던 게 아닐까? 우리 지금 현대사회에서 자가 있듯이? 진짜 신기하네. 나 요거는 의문점이 있네. 코를 중심으로 맞춘 것 같은데 코까지는 이해를 해. 근데 여기 인중 내려오면 인중 약간 옆으로 삐뚤어졌는데 입술도 삐뚤어지고. 근데 이걸 중심 축인 척하고서 여기 양쪽이 똑같다고 뻥카치고 있는 것 같은데? 눈으로 봐도 이쪽이 훨씬 짧은데 이거 그림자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럼 이 턱 돌아간 거는? 사진이 약간 그러면은 굴곡이 왜곡이 생겼었나 보다? 실제로는 이런데? 아니 보면은 돌들이 하나같이 약간 한번 탄 것처럼 약간 시커멓잖아. 돌을 막 데워가지고 새빨갛게 만들어서 그 다음에 막 한 게 아닐까? 아니 진짜 이거는 이해가 안 되네. 이렇게 큰 벽인데 이게 종이도 안 들어갈 정도로 타이트하게 맞췄다는 건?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했지? 레이저로 해도 이렇게 못 만들겠다. 이거야 뭐 동그랗게 만들려고 계속 갈고 문지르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원형을 만들 수 있다고 머릿속으로 생각은 하는데, 이건 뭐 아까 전에 내가 말한 것처럼 부족 차원에서 뭐 이걸 만들어야지 성인이다 뭐 이러면 어렸을 때부터 조금 조금씩 깨고 만지고 막 긁고 계속 쓰다듬고 뭐 저 돌로 갖다가 계속 거시기 하고 그래갖고 동그랗게 만들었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한 세대에 다 만들어졌으면 그것도 문제인데. 아니면 알 아니야, 알? 난 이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게 그냥 수직으로 떨어진 것도 아니고 약간 사선으로 떨어지는데 그걸 수평을 완전 맞춘 상태에서 사선을 계속 유지하면서 이렇게 일자로 그었는지. 이거 어떻게 자른 거야? 세상에 이런 신기한 것들도 많은데요. 우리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다가 더 신기한 거 있으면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저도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